주민등록등본 하나 떼려면 매번 동사무소 가는 게 번거로우셨죠? 오늘은 정부 이십사 앱을 통해 집에서 삼 분 만에 주민등록등본을 발급받는 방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먼저 준비물을 확인해 볼게요. 준비물 체크. 필요 준비물. 스마트폰 본인 명의. 공동인증서 또는 패스인증서 간편인증 가능. 정부 이십사 앱 설치. 팁! 앱스토어 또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정부이십사를 검색해 설치해주세요. 정부이십사 앱 실행 and 로그인. 이제 정부이십사 앱을 실행해 볼게요. 앱 실행 첫 화면에서 로그인 선택. 인증서 로그인 또는 간편인증 선택. 공동인증서, 금융인증서, 패스 인증 중 선택. 본인 인증 진행 지문 또는 비밀번호 입력. 팁! 처음 로그인 시 인증서 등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한 번만 해두면 다음부터는 간단해요. 주민등록등본 발급 절차. 이제 본격적으로 주민등록등본을 발급해보겠습니다. 메인 화면 민원 신청 또는 자주 찾는 민원 클릭. 주민등록표 등본 초본 발급 메뉴 선택. 등본 항목 선택. 신청하기 버튼 클릭. 신청 내용 확인 후 확인 발급하기. 인증서 또는 비밀번호로 본인 확인. 화면에 피디에프로 발급 완료. 팁! 발급된 등본은 피디에프 파일로 스마트폰에 저장되며 프린터가 연결돼 있으면 바로 인쇄도 가능합니다. 피디에프 저장 and 전송 방법. 발급된 등본을 저장하거나 전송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발급 완료 화면에서 다운로드 선택, 스마트폰에 저장. 카카오톡, 이메일, 네이버 메일 등으로 전송 가능. 필요한 경우 프린터 연결 바로 출력. 팁! 은행, 부동산 등 필요한 곳에 스마트폰으로 바로 전송할 수 있어 외출 없이도 모든 일이 해결됩니다. 마무리 요약 and 주의사항. 오늘 알려드린 내용 정리해드릴게요. 요약. 정부이십사 앱 설치, 로그인, 민원 신청, 등본 발급, 본인 인증 필요, 공동간편 인증, 피디에프로 저장 및 전송 가능. 주의사항. 반드시 본인 명의 스마트폰으로 로그인. 주민등록번호 등 개인정보 포함, 전송 시 주의. 이제 등본 하나 떼려고 동사무소 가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건강보험 자격확인서 발급 방법도 알려드릴게요.